안녕하세요. 하늘보고입니다. 조기 차광 안 한 꽃은 정말 그 특성을 알 수가 없어요. 이게 저희 집에 올 때 차광이 하나도 안 돼 있었어요. 근데 여기에는 끼소심, 황소심, 여러 가지 팻말로 보면은 꽤 괜찮은 것들이 있는 것 같은데, 편찮으시니까 꽃 관리를 못 하셨고, 난 관리 자체도 안 돼가지고, 깍지벌레 제가 많이 닦아냈는데도 아직도 방법이 없어요. 근데 이건 한 가지 다행스러운 것은 깍지벌레 약을 수시로 해주면은 나중에 이제 물 주면서 이런 것이 떨어져 나가는 것 같더라고요. 이제 죽은 알 같은 거 이런 것들 잘 닦이진 않아요. 근데 닦으려면 아주 애먹는데, 그래도 이제 아주 처음에 올 때는 아주 이거 걱정이 태산 같았는데, 시간이 지나니까 또 그런 대로 되긴 되는데, 그나저나 이 중에 꽃을 이걸 어떻게 해요? 이런 거는 완전 민출란 같고, 그냥 지역 옥천에서 산치하신 것 같은데, 조기 차광을 다시 해봐야 되나. 요건 오경롱, 요것도 끼소심인가 그렇고, 저건 소심 맞는데 저 정도 소심은 누가 눈길이나 주겠어요? 요런 거는 또 무슨 색화인가? 이건 또 아무것도 아닌 것 같고, 이게 꽤 아끼시던 홍화라는 팻말이 있는데, 이것만 조기차광 파통 하나, 요거 유일하게 하나 씌우셨었는데, 색감이 좀 느껴지긴 느껴지는데 이 정도 가지고는 좀 그렇고, 이게 뒤늦게 올라온 꽃이에요. 처음에 저희 집에서도 못 봤는데 뒤늦게 올라와서 쭉 올라오더니 이건 수태도 안 덮어놨는데 이렇게 복륜 복색하는 색감 좋네요. 주홍 복색? 그 정도로 꽃이 아주 크진 않은데 아쉬운 건 좀 봉심이 벌어지는 거. 그리고 요 두화가 이게 화양이 썩 좋지는 않을 것 같지만 두화는 맞을 것 같고요. 왜 이렇게 못 피는겨? 요 두화 두 화분. 요게 황소심인데 조기 차광 안 됐으니까 그렇고. 야, 참. 이걸 또 어떻게 해요? 참. 이게 또 대주라 뿌리 안 좋은 것도 많고. 야, 고민 좀 해야 되겠습니다. 하여간 조기 차광 안 해도 되는 건 요런 거는 괜찮은데 그런 게 불과 몇 개 없어요. 이런 홍화 같은 것도 잘하면 될 것 같은데 그렇고, 요 황소심도 개나리 황화는 몰라도 이름 자체가 황소심이니까, 황화소심이 아니고 황소심이니까 좀 그런데, 하여간 제일 좋기는 제가 다시 잘 피워가지고 제 특성 잘 찾아서 해드리면 좋은데 이게 자신이 없네요. 어떻게 해야 될지 또 다시 1년 기다려봐요. 잘 살아주기만 해도 참 좋겠는데 어떻게 할지 고민입니다. 지나가는 길에 신라 하나 소개시켜 드릴게요. 이거 몇 번 인사드렸었죠, 이 친구. 잎끝이 뭉툭한 신라. 잎끝이 다른 거에 비해서 뭉툭한 신라. 잎끝이 좀 뾰족한 거는 촉당 10만원도 안 가죠. 근데 이거는 지금 자기에 따라 좀 틀리겠지만 아직도 꽤 고가인 것 같아요. 흔한 종자가 아니라 그럴 거예요. 잎끝이 뭉툭한 이 신라. 요거하고 똑같은 게 두 화분이 있었는데 한 화분은 70만원에 나갔고요. 지금 하나 여기 요라고 있는데, 이 친구를 어떻게 할까. 새 주인을 찾아가고 싶다고도 하고, 아니면 좀 길러서 한쪽 받아서 또 이렇게 종자목으로 이렇게 나눠서 기르는 것도, 그래서 팔아드리는 것도 괜찮을 것 같긴 한데, 신화는 먼저 보내보니까 붙어 있더라고요. 하여간 요런 거 좀 잘 키우고 자기 좀 더 커지면은 촉당 4, 50도 받는 사람도 있는 것 같더라고요. 근데 이건 그렇게는 못할 것 같고, 세 쪽에 지난번에도 70만원 받았는데, 시간이 지날수록 가격이 떨어지는 것도 있지만 신화가 자라서 좀 더 크면은 가치는 좀 더 늘어나는 그런 경우도 있겠죠. 하여간 조기차광 못해서 꽃으로 왕 실망한 기분을 요 신라로 한번 달래봅니다. 혹시 필요하신 분 연락 주세요. 요 신라는 먼저 사신 분도 계시고 70만원에 다시 한번 인사드려보고요. 아니면 또 숨었다가 다시 인사드리고 그런 길을 반복할 거예요. 더 내려가지는 않을 거라고 봅니다. 그럼 오늘도 몇 개 공부해 볼까요? 1번은 황화소심도시소. 도시소 아시죠? 잘 모르신다고요? 소심은 아시죠? 소심은 아시는데, 그러니까 소심은 소심인데, 요 목, 꽃 기부 쪽, 요쪽이 벌고스름하게 있다 그런 뜻으로 보시면 돼요. 깨끗하게 약간 그런 느낌이 드는데, 황화소심도시소, 이게 황화소심일까요? 발색 실패 황화소심이라고 할까요? 근데 여기서 도시소가 꽤 귀해요. 도시소가 꽤 귀한데 그 희소성으로 따지면 더 비싸야 되는데 도시소가 정식으로 소심으로 인정을 못 받는 건가요? 그래서 그런가요? 도시소는 인기가 없어요. 그리고 요 황화소심 발색 다시 한번 시켜볼 만 하다는 생각은 들긴 들어요. 촉수도 많고. 그래서 요 확실하진 않지만 요 황화소심 도시소 요건 10만원 갈게요. 그리고 이제 2번은 낯익으시죠? 산반화. 참 요새 이런 잎은 좋은데 꽃이 좀 마음에 안 드셔서 그러시나, 참 산반화 좀 그러네요. 지난번에 요 뒤쪽 요 6촉인가 돼서 뒤쪽 3쪽에 10만원에 나갔단 말이죠. 잎이 정말 좋은 산반이에요. 이 좋은 산반에 꽃이 산반도 잘 들었어요. 잘 들었는데 이런 경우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? 지난번에 13만원에 안 나갔어요. 13만원에 안 나갔는데 10만원 하면 지난번에 10만원에 사신 분이 너무 서운하실 거예요. 아주 오래된 지난 것도 아닌데. 그래서 요건 12만원으로 마지막 인사 드릴게요. 그리고 한 가지 꿀팁으로 요거는 조기 차광을 하고서 오래도록 화통 처리를 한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요거는 조금 더 일찍 화통을 제거해 주면은 좀 더 녹이 있는 상태에서 산반이 보이면 좀 더 산반이 돋보이지 않을까. 또 한 가지는 산반화는 들락날락 하잖아요. 올해는 비록 요 정도지만 내년에는 훨씬 더 좋은, 아니면 언젠가는 훨씬 더 좋은 산반화로 필 것을 기대하면서 어떠세요? 한번 길러보고 싶지 않으신가요? 정말 이별로는 정말 환상적이에요. 입변 산반, 산반화. 요건 12만원입니다. 어떠셨어요? 그래도 또 조기차광 못해서 실망한 그거를 이런 허접하지만 이런 상품으로라도 이런 상품으로 인사를 드리니까 그나마 좀 마음이 그나마 좀 풀립니다. 자, 어떠세요? 오늘도 모두 모두 즐란하시고 행복하세요. 감사합니다.